안녕하세요. 오토리뷰입니다. 오늘은 많은 라이더분들이 기다리신 가와사키 닌자 ZX-6R 이천이십육 모델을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와사키 닌자 ZX-6R은 미들급 슈퍼스포츠 바이크의 대표 모델로 오랜 시간 사랑받아왔습니다. 그리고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더 세련되고 강렬한 디자인과 한층 업그레이드된 성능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먼저 디자인을 살펴보면 전면부는 날카로운 엘이디 dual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공격적이고 스포티한 인상을 주며 전체적인 바디라인은 공기역학을 고려한 구조로 제작되어 고속 주행 시에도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 ZX-6R은 노란색 컬러 옵션이 추가되어 거리에서도 트랙에서도 확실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엔진은 기존과 마찬가지로 육백삼십육 큐빅 센티미터 직렬 사기통 엔진을 탑재했습니다. 이 엔진은 부드러운 회전 질감과 더불어 중저속에서의 강력한 토크 그리고 고회전 영역에서의 폭발적인 파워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도심 주행은 물론 winding road와 트랙 주행에서도 부족함 없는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이천이십육 ZX-6R에는 카와사키의 첨단 기술들이 대거 적용됐습니다. Traction control 시스템과 파워 모드 선택 기능을 통해 라이더가 상황에 맞게 바이크의 성능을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에이비에스는 기본 장착되어 있어 급제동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제동력을 제공합니다. 핸들링도 매우 뛰어납니다. 가벼운 알루미늄 프레임과 정밀하게 세팅된 서스펜션 덕분에 코너링 시 매우 민첩하고 안정적입니다. 실제로 많은 라이더들이 ZX-6R을 선택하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 뛰어난 밸런스와 제어력입니다. 계기판은 full color 티에프티 디지털 디스플레이로 주행 정보와 바이크 상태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으며 블루투스 기능을 통해 스마트폰과 연동도 가능합니다. 라이딩 중에도 음악 감상이나 전화 수신 등 다양한 기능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와사키 닌자 ZX-6R 이천이십육은 디자인, 성능, 기술력 모두를 한 단계 끌어올린 완성도 높은 슈퍼스포츠 바이크입니다. 중급 라이더부터 고급 라이더까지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모델로 미들급 시장에서 여전히 강력한 경쟁력을 보여줍니다. 여러분은 이번 ZX-6R 이천이십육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토리뷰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